타임머신을 타고 떠나는 그때 그 시간, N년 전 4월 28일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? 지금으로부터 14년 전 4월 28일엔 드라마 두 아내의 주역들과 만났는데요. 당시 손태영 씨는 권상우 씨와 결혼한 뒤 아들 루키를 출산하고 석 달 만에 취재진 앞에 모습을 드러냈고, 남성진 씨와 결혼한 김지영 씨도 출산 6개월 만에 복귀에 나섰습니다.
아유, 정말 힘주고 앉아있기 너무 힘들고요. 네. <laughs> 출산 후에 너무 빨리 나온다고 그래서 걱정들 많으신데 그래도 그 짧은 기간 동안 조리를 잘 한 것 같아요.
아기 낳고 좀 빨리 몸이 회복돼서 예, 그런데 근데 나름 저도 노력은 하죠. 탄력이 많이 떨어진 건 저는 아니까 예, 탄력 크림도 많이 바르고
아, 그래? 또 뭐니? <laughs> 아, 브랜드가 뭐니?
<laughs> 예, 많이 바르고.
저거.
무엇보다 이 드라마의 관전 포인트는 김지영 씨가 실제 시어머니 김용림 씨와 극중에서도 고부지간을 연기하게 된 것.
아, 이거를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그러면서 생각해 본 결과는 하는 것이 훨씬 좋겠다. 감독님께 나쁜 시어머니면은 안 하고 <laughs> 좋은 시어머니면 하고 싶다 그랬는데 사실 드라마 저 대본을 보니까 너무나 인정스럽고 경우가 밝은 시어머니예요. 그래서 이 작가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제가 꼭 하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극중 조강지처 김지영 씨를 버리고 바람을 피는 아들 철수 역의 김호진 씨에게 살벌한 경고를 날리기도 했죠.
조강지처를 버린 놈은 그냥 귀시야 되길 맞아야죠. 예.
한편 같은 날 고현정 씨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현장을 찾아가 봤는데요. 당시 고현정 씨는 훗날 대표작이 된 드라마 선덕여왕의 방영을 앞두고 이날 토크쇼에 참석했죠.
이번에 어떤 분들하고 만나게 되셨?
첫 번째 제가 모신 분이 이순재 선생님. 강한 씬을 한두 개 찍었는데 또 그 사극이 주는 그 굉장히 좋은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. 그 대사를 주고받는 거를. 그러니까 그 팽팽한 그 기운이 또 젊은 친구들하고 할 때랑은 또 다른 게 있더라고요.
그렇죠.
2005년 10년간의 긴 공백을 깨고 드라마 봄날로 돌아온 뒤 전보다 더 깊고 넓어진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였던 고현정 씨. 연기뿐만 아니라 연출에도 관심이 있냐는 질문엔
아, 저는 연출 욕심 전혀 없고요. 저는 그 조연출의 욕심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적재적소에 물과 간식과 야식 뭐 이런 거를 이렇게 옆옆하게 며느리로 또 좀 살았었으니까 그렇게 이쁘게 또 포장해가지고 이렇게 사삭 이렇게 해서 어떤 그 진행에 관심이 많아요, 저는.
시나리오가 진짜 좋고 캐릭터가 정말 아, 이 사람이다 싶으면 학생 영화라도 출연할 생각은
며칠 쓸 건데요.
최근 OTT 시리즈 마스크걸로 복귀를 앞둔 가운데 화려하게 꽃피울 그녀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. 지나고 보니 더 반갑고 새로운 N년 전 그때 그 시간. 스타들과 함께한 추억여행이었습니다.